이찬원, 연봉 이천 원의 수익은 이백억 원. 방송 광고, 콘서트로 벌어들인 놀라운 수입 공개. 트로트 팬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이름, 이찬원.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하나의 감동이 되고 그의 존재 자체가 트로트계를 넘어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에 걸쳐 커다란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그러나 이찬원의 가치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다. 방송, 광고, 콘서트, 그리고 각종 사회 활동을 통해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멀티 엔터테이너이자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특히 그가 벌어들이는 수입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 그의 연봉이 무려 이백억 원에 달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있다. 과연 이찬원의 수입은 어디에서 비롯되는 것일까? 그의 경제적 성과를 가능하게 만든 요소들은 무엇인지 살펴보자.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방송 출연료만으로 억대 수입. 예능계의 블루칩 이찬원의 뛰어난 예능감과 진지한 태도는 방송계에서도 주목을 받았다. 특히 이천이십 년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급부상했다. 이후 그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방송인으로서도 입지를 확고히 했다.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들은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광고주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덕분에 그의 출연료는 방송사들이 기꺼이 투자할 만큼 높은 수준으로 책정되고 있다. 현재 그는 여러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 중이며 한 회 출연료만 해도 수천만 원에서 억대에 이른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전국이 들썩이는 단독 콘서트. 티켓 판매만 수십억 원 이찬원의 단독 콘서트는 그 자체로 하나의 거대한 이벤트다. 그를 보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팬들이 몰려오고 그의 무대는 언제나 전석 매진을 기록한다. 각 콘서트 회차마다 수익이 일억 원을 넘어선다는 것이 업계 관계자들의 분석이다. 일 년 동안 수십 회 이상 공연을 개최하며 이찬원이 콘서트 수익만으로도 어마어마한 금액을 벌어들이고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이찬원의 끝없는 도전과 미래, 비전. 이찬원의 성공은 단순히 현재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는 이미 한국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다졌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끊임없는 도전을 이어갈 예정이다. 일. 글로벌 시장으로의 진출. 이찬원의 음악적 역량과 감성적인 목소리는 한국을 넘어 해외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다. 현재 한국 트로트가 케이팝과 함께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이찬원은 이를 활용해 해외 시장에서도 활동을 넓히고 있다. 특히 동남아시아와 일본에서는 이미 트로트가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으며 이찬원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무대 매너는 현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일본에서는 트로트와 유사한 엔카, 연가, 장르가 존재하는데 이찬원의 음악 스타일이 엔카 팬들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가고 있다. 이에 따라 일본 및 동남아시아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해외 공연과 팬미팅도 적극적으로 추진되고 있으며 향후 글로벌 음반 발매도 고려되고 있다. 이. 다양한 음악 장르 도전. 이찬원은 트로트 가수로 활동하고 있지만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다. 기존의 전통적인 트로트에서 벗어나 록트로트, 락트로트, 퓨전 트로트, 발라드 트로트 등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하며 젊은 세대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최근 발매된 곡들은 기존 트로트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편곡과 감각적인 멜로디를 가미하여 더욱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다. 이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으로 자리 잡으며 트로트가 단순히 중장년층을 위한 음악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또한 자작곡 발표에 대한 기대도 높아지고 있다. 이찬원은 뛰어난 음악적 감각과 감성을 가지고 있어 직접 작사, 작곡한 곡을 발표한다면 더욱 큰 화제를 모을 것으로 예상된다. 삼. 연기자로서의 도전 가능성. 이찬원의 다재다능한 능력은 예능뿐만 아니라 연기에서도 충분히 발휘될 가능성이 크다. 실제로 많은 팬들이 그의 감성적인 연기력을 기대하고 있으며 그가 출연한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자연스러운 연기력을 선보인 바 있다. 이에 따라 드라마 및 영화 관계자들도 이찬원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향후 드라마 오에스티뿐만 아니라 직접 배우로서 도전할 가능성도 열려있다. 그의 섬세한 감정 표현력과 뛰어난 전달력은 로맨틱 코미디, 감성 멜로 또는 음악을 다룬 드라마 등에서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된다. 사. 브랜드 사업 및 개인 사업 확장. 이찬원의 브랜드 파워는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하나의 문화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이에 따라 개인 브랜드 사업을 확장할 계획도 고려되고 있다. 그의 밝고 건강한 이미지에 맞춰 건강식품, 패션 브랜드, 화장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업을 추진할 가능성이 있으며 특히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개인 엠디 상품, 굿즈, 출시도 검토되고 있다. 특히 이찬원이 직접 참여한 디자인 및 기획 제품이 출시된다면 팬들에게 더욱 큰 의미를 가질 것이며 이를 통해 브랜드 사업에서도 성공적인 행보를 보일 가능성이 크다. 오. 사회적 기여와 팬들과의 소통. 이찬원은 지금까지 다양한 기부 활동을 이어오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의 팬클럽 또한 그의 선한 영향력을 본받아 꾸준히 기부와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다. 앞으로도 그는 단순한 기부를 넘어서 장학사업, 문화예술 지원 프로젝트, 사회적 기업 협업 등을 통해 보다 체계적인 사회공헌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
또한 팬들과의 지속적인 소통을 위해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한 팬미팅, 라이브 방송, 직접 소통 콘텐츠 등을 더욱 확대할 계획이다. 이찬원의 끝없는 성장과 미래 전망. 이찬원의 성공은 단순한 일시적인 인기가 아닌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통해 이루어진 것이다. 그의 행보를 살펴보면 음악뿐만 아니라 방송, 광고, 그리고 사회적 기여까지 다방면에서 활약하고 있다는 점이 분명하다. 그렇다면 앞으로 그의 미래는 어떻게 전개될까? 일. 음악적 발전과 새로운 도전. 이찬원은 이미 수많은 히트곡을 발표하며 트로트계의 정상에 올랐다. 하지만 그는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음악적 발전을 추구하고 있다. 그는 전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를 접목해 새로운 스타일을 창조하는 데에도 열정을 보인다. 최근에는 발라드와 팝적인 요소를 가미한 곡들을 선보이며 보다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구축하고 있다. 이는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는 음악적 확장을 가능하게 하며 트로트가 더 이상 특정 연령층만을 위한 장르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준다. 또한 그는 국내 활동에만 머물지 않고 해외에서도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는 데 집중하고 있다. 일본, 중국, 동남아 등 한류가 강세를 보이는 지역에서 트로트 콘서트를 개최하는 등 글로벌 무대에서의 가능성을 타진하고 있다. 트로트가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장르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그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질 것이다. 이 예능과 방송에서의 입지 강화. 이찬원의 예능 출연은 단순한 가수로서의 활동을 넘어 그가 멀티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의 친근하고 유쾌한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주었으며 예능계에서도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다. 특히 그는 단순한 게스트 출연을 넘어 엠씨와 진행자로서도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고 있다. 자연스러운 말솜씨와 센스 있는 진행 방식 덕분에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들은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인기를 끌고 있다. 앞으로 그는 단독 토크쇼나 음악 프로그램 진행자로서도 활동할 가능성이 크며 방송계에서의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된다. 삼. 광고 시장에서의 꾸준한 인기. 광고계에서도 이찬원의 영향력은 상당하다. 그는 밝고 건강한 이미지로 인해 식품, 화장품, 자동차, 금융 등 다양한 브랜드의 모델로 활동하고 있다. 특히 그가 모델로 등장한 제품들은 높은 매출 상승 효과를 보이며 광고주들 사이에서도 큰 신뢰를 얻고 있다. 앞으로도 그의 브랜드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으로 전망된다.
소비자들에게 신뢰받는 스타로 자리 잡은 만큼 장기적인 광고 계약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며 글로벌 브랜드의 모델로도 발탁될 수 있을 것이다. 사. 사회적 기여와 팬들과의 소통. 이찬원은 단순히 연예계에서 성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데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 그는 꾸준히 기부 활동을 이어오며 도움이 필요한 곳에 손길을 내밀고 있다. 특히 그는 자신의 팬들과 함께하는 기부 문화를 형성해 나가고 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그는 팬들이 자발적으로 기부 활동에 동참할 수 있도록 장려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선한 영향력을 확산시키고 있다. 또한 그는 다양한 사회적 이슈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연예인이 단순한 대중문화 소비의 대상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존재임을 증명하고 있다. 이찬원의 끝없는 도전과 미래 전망. 이찬원의 성공은 현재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는 계속해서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확장하고 예능과 방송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일. 글로벌 시장으로의 도약. 이찬원의 음악은 단순히 한국 내에서만 사랑받는 것이 아니다. 그의 음악적 감성은 국경을 초월하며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한류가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확대하는 가운데 트로트라는 장르 역시 새로운 글로벌 시장을 개척할 가능성이 크다. 최근 케이팝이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것처럼 트로트 역시 글로벌 팬층을 형성하고 있다. 이찬원은 이러한 흐름 속에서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이끄는 핵심 인물 중 한 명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뿐만 아니라 유럽과 북미 지역에서도 한국 대중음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만큼 이찬원의 음악 역시 해외에서 점점 더 많은 팬을 확보하고 있다. 그는 앞으로 해외 공연과 글로벌 팬미팅을 통해 더 많은 국제 팬들과 소통할 계획이며 글로벌 플랫폼을 활용한 음악 공개도 고려하고 있다. 이. 다양한 음악 장르와의 접목. 이찬원의 음악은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기존의 트로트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장르를 접목하여 색다른 음악적 시도를 하고 있다. 발라드와의 조화, 감성적인 가창력을 바탕으로 발라드 스타일의 트로트를 선보이며 기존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젊은 층까지 사로잡고 있다. 록과의 결합, 강렬한 사운드를 가미한 트로트 록 스타일을 시도하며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퓨전 트로트, 이디엠, 일렉트로닉 댄스 음악과 트로트를 결합한 곡을 발표하며 젊은 세대에게도 친숙한 사운드를 만들어내고 있다. 이러한 시도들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전통적인 스타일에서 벗어나 다양한 음악과 융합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다. 삼. 연기와 뮤지컬 도전. 이찬원의 다재다능함은 음악과 방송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최근 연기와 뮤지컬 분야에서도 가능성을 보이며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고 있다. 드라마 및 영화 출연 가능성. 이찬원의 친근한 이미지와 뛰어난 감정 표현력은 연기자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준다. 실제로 많은 제작진이 그의 연기 도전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으며 향후 드라마나 영화에 출연할 가능성이 높다. 뮤지컬 무대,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이 뛰어난 그는 뮤지컬에서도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미 많은 뮤지컬 제작사에서 그의 출연을 고려하고 있으며 향후 무대에서 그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사. 예능계에서의 입지 강화. 이찬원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탁월한 감각을 발휘하며 엠씨로서의 역량을 인정받고 있다. 단순히 게스트로 출연하는 것을 넘어 프로그램을 이끌어가는 진행자로서도 활약하고 있다. 고정 엠씨 활동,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고정 엠씨로 자리 잡으며 그의 친근하고 유머러스한 매력이 더욱 빛을 발하고 있다. 새로운 포맷 도전, 전통적인 예능뿐만 아니라 다큐멘터리, 여행 프로그램, 음악 토크쇼 등 다양한 장르의 방송에도 도전하며 더욱 폭넓은 활동을 보여줄 계획이다. 그의 진행 스타일은 편안하면서도 몰입감을 주며 출연진과 시청자 모두를 자연스럽게 이끌어가는 능력이 뛰어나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다방면에서 성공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이찬원의 글로벌 영향력과 미래 전망. 이찬원의 성공은 단순히 한국 내에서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점차 글로벌 무대에서도 영향력을 확장하며 한국 트로트 음악을 세계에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일. 해외 팬들의 증가와 글로벌 시장 진출. 최근 케이팝과 함께 한국 대중음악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가운데 트로트 역시 점차 해외 팬층을 넓혀가고 있다. 이찬원은 특유의 감성적인 보컬과 뛰어난 무대 매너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그의 음악은 유튜브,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빠르게 확산되면서 다양한 국가의 팬들이 그의 공연을 보기 위해 한국을 방문하거나 온라인으로 그의 무대를 감상하고 있다. 특히 일본, 동남아, 북미 등에서 트로트 팬층이 증가하면서 향후 글로벌 시장으로의 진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또한 K-트로트가 새로운 한류 콘텐츠로 자리 잡으면서 한국 가수들이 해외 공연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가운데 이찬원 역시 글로벌 무대에서 활동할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하고 있다. 팬미팅이나 콘서트뿐만 아니라 해외 방송 출연, 글로벌 브랜드 광고 모델 등 다양한 기회를 통해 더욱 넓은 시장을 공략할 가능성이 크다. 이. 다양한 장르 도전과 음악적 성장. 이찬원은 트로트 가수로 데뷔했지만 그의 음악적 도전은 트로트에만 머물지 않는다.
그는 최근 다양한 음악 장르에 도전하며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다. 그가 부르는 트로트 곡들은 전통적인 스타일뿐만 아니라 팝 트로트, 발라드 트로트 등 현대적인 감성을 가미한 새로운 스타일로 발전하고 있다. 또한 그는 가요, 발라드, 포크 등 여러 장르의 곡을 리메이크하거나 직접 부르며 팬들에게 색다른 매력을 선보이고 있다. 이찬원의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 표현력은 장르를 초월하여 다양한 음악 스타일을 소화할 수 있는 강점으로 작용한다. 이에 따라 향후 그는 트로트를 기반으로 한 크로스오버 음악, 오에스티 참여, 해외 아티스트와의 협업 등을 통해 더욱 폭넓은 음악적 성장을 이룰 것으로 기대된다. 삼. 예능과 연기 분야 확장. 현재까지 이찬원은 주로 가수 및 예능인으로 활발한 활동을 펼쳐왔다. 그러나 최근 들어 연기 분야에도 관심을 보이며 차세대 멀티 엔터테이너로 성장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자연스러운 연기력과 감정 표현으로 많은 이들에게 호평을 받았다. 특히 감동적인 이야기나 코믹한 장면에서도 뛰어난 표현력을 발휘하며 연기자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했다. 이에 따라 그는 뮤지컬, 드라마, 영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 최근 가수 출신 배우들이 드라마, 영화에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아가는 사례가 많아지면서 이찬원 역시 연기자로서의 도약을 기대할 수 있다. 사. 사회적 영향력과 기부 활동 확대. 이찬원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사회적 영향력을 가진 인물로 자리 잡았다. 그는 자신의 인기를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으로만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기여를 통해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고 있다. 그는 어린이, 노인, 장애인 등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위해 꾸준히 기부하고 있으며 다양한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고 있다. 또한 환경보호, 동물보호, 교육 기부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적극적인 기여를 하고 있다. 이찬원의 이러한 행보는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으며 그의 팬들도 자발적으로 기부 활동에 참여하는 등 선한 팬덤 문화를 형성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연예인과 팬의 관계를 넘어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활동으로 확장되고 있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받는다. 오. 미래 전망과 기대. 이찬원의 현재 성공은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 정신의 결과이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 머무르지 않고 예능, 연기, 사회적 기여 등 다양한 분야에서 다채로운 활동을 펼치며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 가고 있다. 향후 이찬원의 행보는 더욱 다채로울 것으로 예상된다.
글로벌 시장 진출, 새로운 음악 장르 도전, 연기 및 뮤지컬 참여, 대규모 콘서트 개최 등 그의 앞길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열려있다. 또한 그는 앞으로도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더욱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인물로 성장할 것이다. 이찬원의 음악과 활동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줄 것이며 그의 새로운 도전들은 계속해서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낼 것이다.